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콩이티비의 저는 콩언니예요.
저희는 콩이티비의 콩콩이.
자, 오늘은 저희가 말랑이 리뷰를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자, 잠깐만요. 일로 따라오세요.
아이 참.
제가 한 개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시랄라. 올라 다시 처음.
자, 말랑이 리뷰 하겠습니다.
잠깐, 잠깐. 자, 첫 번째. 펭귄 말랑이가 아니라 오징어 게임 말랑이. 이게 귀가 있지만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면 이게 옷이 벗겼다 뺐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벗겼다 뺐다? 벗겼다 끼웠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얘를 한번 끼워볼게요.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얘는 되게 크잖아요. 이번에 작은 걸로 보여드릴게요. 어. 자, 작은 거. 귀엽죠? 둘 다 동그라미예요. 얘도 똑같이 벗었다 할 수 있어요. 느낌이 이게 대우사에 팔았는데
자, 그러면 이거하고, 자, 이번에는 팝잇, 팝잇?
Pop it? Pop it은 많이 근데
자, 여러분, 그러면 고리 팝잇입니다.
Pop it 이게 느낌이 개 좋아요.
자, 자, 이거는 옆으로.
보세요.
자, 느낌 어디 한번 소리 들어볼까요?
자, 이쪽 말고 이쪽으로 돼요.
자, 소리 좀.
잠깐만요. 느낌 좋은 대로 바꿀게요. 자, 할게요.
오!
음, 이제 두 번.
소리가 완벽해!
두 번째, 이거 소리. 오.
자, 뒤로 돌려서 한 번 더. 와, 진짜 소리가 들리네요.
자, 이제, 오, 잠깐만, 이게, 이게 너무 비치잖아요. 자, 이제 놔두고 이제 귀여운 말랑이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짜잔. 이게 곰돌이 추잉검볼. 이게 눈, 코, 입이 잘 안 보이죠? 티가 나긴 하네.
좀 나요, 좀.
이게 원래 붙여져 있었는데 계속 떼져가지고 저 뗐어요. 느낌이 소리.
자. 후. 자, 힐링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귀여운
귀여운
몰랑이. 이게 원래 하얀 색깔 사려고 했는데 파란 색깔이랑 핑크 색깔, 노란 색깔밖에 없어가지고 파란 색깔이 제일 예뻐서 그걸로 샀어요.
몰랑몰랑. 여러분, 몰랑이 아시죠?
아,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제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 자, 옷 벗겼다 뺄 수 있는 말랑이.
오,
자, 이거 빨리, 이거가 얘 토끼. 내 옷을 벗기면 벙어리가 돼요.
아, 귀여워.
잠깐만요. 얘 옷을 다시 입힐게요.
입히는 모습.
입히는 모습이 이걸 거꾸로 해서 이렇게 손 넣고 이제 모자까지 씌워주면 됩니다. 오, 대머리 빡빡이. 대머리 대머리 민들민들 빡빡이.
대머리 민들민들 빡빡이.
얘도 마찬가지로 개구리 옷을 입고 있는, 눈 뜨고 있는 말랑이입니다.
자,
병아리.
이번에도 똑같이 병아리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말랑이 리뷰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말랑이 리뷰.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안녕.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